덮을 폐는 풀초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진 것들을 드러내기가 좀 부끄러웠나 봅니다. 그래서 덮어서 안 보이는 것처럼 누군가 친구가 막 놀러 오면 <laughs> 얼른 침대 이불로 슉 덮어서 깨끗한 것처럼 만드는 것처럼, 그래서 덮을 폐는 덮다를 풀초로 받습니다. 엄폐하다, 폐색하다, 뭔가 덮어서 가려보려고 할 때 쓰는 폐자입니다. 폐백폐는요, 수건건자가 여기서 비단, 옷감을 뜻하는데 귀한 비단으로 만든 옷 입고 폐백 드리는 건데 제가 한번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얼굴을 공개할 만큼 인터넷에 있길래 가져왔는데 이렇게 부모님이, 특히 시부모님이 지금 결혼하는 신랑 신부한테 예의 바르게 이렇게 인사도 받고 덕담도 나눠주고 자손도 많이 나라 하는 아주 그런 예식인데요. 폐백이 쉽게 하는 게 아니었고 그때 입는 옷도 쉬운 옷이 아니었기 때문에 귀한 비단이어서 돈 역할과 맞먹는 역할을 했대요. 그래서 화폐라는 뜻까지도 확장을 합니다. 폐백하는 그런 옷감 비단 이야기가 비단이 비싸서 돈 이야기까지 확장이 돼서 폐물이다, 폐백이다, 화폐다, 특히 화폐라는 단어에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아주 요긴할 것 같습니다.